트럼프가 각국에 엄청난 관세를 매기면서 각각 대응들에 나섰어. 독일은 미국 뉴욕에 보관 중인 엄청난 금을 빼내겠다고 나섰어. 50초 안에 설명해줄게. 독일 정부는 미국이 더 이상 신뢰할 만한 파트너가 아니라는 판단을 내렸다는 외신 보도들이 나오고 있어. 독일 정부가 미국 뉴욕에 보관 중인 1200톤가량의 금괴를 인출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기 때문이야. 독일은 그간 경기 침체 시 신속한 달러 확보를 위해 뉴욕에 금괴를 보관해왔어. 뉴욕 맨해튼의 연방준비은행 금고 지하에 그 금괴들을 보관 중인데, 독일은 미국에 이어 전 세계 금 보유량 2위 국가야. 미국에 있는 1200톤의 금괴는 무려 181조 원 규모야. 독일은 2차 세계대전 이후 소련의 침공에 대비해 1950년대부터 안전한 미국의 금괴를 보관해왔어. 그 이후 대규모 무역 흑자를 금으로 전환해 차곡차곡 뉴욕에 쌓아왔던 거야. 2012년에도 독일 의회는 미국이 맡겨놓은 금을 보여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금괴 회수를 요청한 바 있었어. 다만 진짜 금괴 인출로 이어질지 아니면 관계가 틀어질 수 있다는 경고의 메시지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돼. 꽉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